안녕하세요. 광주고 학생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탐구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우선 탐구를 찾아보면 이렇게 국어사전에 나오는데요. 찾을 탐, 연구할 구. 어떤 바- 어, 사실을 관찰을 하고 그것을 직- 구체적으로 연구해보는 그런 과정을 말합니다. 크게 귀납적 탐구 방법이 있는데요. 일단 귀납적 탐구 방법은 예를 들면 백조가 있겠습니다. 백조는 여러 마리를 관찰했더니 다 흰새라고 생각을 해서 이름을 백조라고 지었는데 수천 수만 마리의 백조를 관찰했음에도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검은 백조가 나타나면 백조, 모든 백조는 희다라는 명제가 깨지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런 단점이 있는 방법이지만 우리가 일상적으로 많이 쓰는 방법이 되기도 하겠습니다. 우리는 좀 성급하게 일반화를 내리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일상생활에서는 사실 귀납적 탐구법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반대로 연역적 탐구법이 있는데요. 연역이라고 하는 것은 무언가를 이끌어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명제에서 구체적인 사실을 끌어내는 것을 우리는 연역이라고 하고, 반대로 구체적 사실 여러 개를 관찰하고 또 관찰해서 일반적인 사실, 명제를 이끌어내는 것을 귀납적 방법, 탐구법이라고 합니다. 연역 탐구법의 유명한 예로는 소크라테스의 삼 단 논법이 있죠. 그래서 모든 사람은 죽으니까 결국 나도 사람이고 그래서 나도 죽게 된다라는 사실을 얻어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생명과학에서는 가설적 연역, 가설 연역적 탐구법을 많이 쓰는데요. 실제로 여러분이 탐구대회에 나가거나 할 때는 이 방법을 많이 쓰게 됩니다. 생명과학뿐만 아니라 물화생지 다른 과학에서도 많이 쓰는 방법이고 수능에도 가끔 출제가 되기 때문에 알아두어야 하는데요. 우선 자연을 유심히 관찰을 합니다. 관찰을 해서 어떤 의문을 어, 생기게 돼요. 의문이 생기게 되는데 이 과정이 사실 시작 과정이기도 하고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제로는 우리가 생활 속에서 많이 이런 과정을 거치지 않고 있거든요. 두 번째로는 그러면 이거에 대한 잠정적인 답, 결론을 한번 만들어 보는 것입니다. 만약 이렇다면 이럴 것이다 라고 하는 가설을 세워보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는 그 가설을 바탕으로 어떤 실험을 설계하게 됩니다. 이 실험을 탐구라고도 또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탐구를 설계하고 그것을 수행하고 그 결과를 분석합니다. 분석한다는 것은 어떤 경향성이나 규칙성을 찾아낸다는 것이고요. 그렇게 했는데 만약에 가설이 맞다라고 판단될 경우에는 그것을 일반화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설이 틀렸다라고 판단이 되면 다시 가설, 가설을 수정하고 실험을 하는 이런 루틴을 반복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나중에 연구직에 어, 종사하게 된다면 가설을 수정하고 또 다시 실험을 하고 또 이 실험하는 과정에서도 세밀하게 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가다를 할 것입니다.
아까 변인이라는 말이 나왔는데 변인에는 이렇게 다양한 변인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변인이라고 하는 것은 어, 실험에 영향을 주는, 영향을 줄 수 있는 모든 요소를 어, 변인이라고 합니다. 실험에 영향을 주는 모든 요소. 그 중에서도 원인이 되는 것을 우리는 독립변인이라고 하고 결과로, 결과, 결과로 그 원인에 따른 결과를 종속변인이라고 합니다. 독립변인은 다시 조작변인과 통제변인으로 나뉘는데요. 우리가 가설에서 어, 워, 그 조작하는, 조작한다는 것은 뭔가 변화시킨다는 것인데 이 변화를 시키게 되는 변인이 되겠고요. 통제 변인은 변화시키지 않아야 하는 변인이 되겠습니다. 종속 변인은 결과라고 했죠. 그래서 인과 외우시고요. 어떤, 어떤 요소들이 어떤 변인인지 구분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레디의 실험을 보겠습니다. 레디의 실험에서는 레디가 자꾸 고기 조각에 구더기가 발생해서 왜 그럴까 관찰, 어, 가설을 세웁니다. 가설을 세우는데 아마 파리 알 때문일 것이다 해서 파리를 막은 것, 파리가 들어가지 못하게 막은 것과 파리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한 이런 실험을 설계하게 됩니다. 실험을 설계하게 되고 그 실험 결과를 해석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자신의 가설이 맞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자, 이때 여러분이 이 실험에서 조작 변인이 무엇이고 통제 변인이 무엇이고 종속 변인이 무엇인지 요약 말미에 써오시기 바랍니다. 자, 수업 시간에 한번 같이 확인해 봅시다.